大家好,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중국어의 오민경입니다. 저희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Day 11에서는요. 저는 20살이에요 라는 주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Day 11 우리 공부하시고 나시면요. 여러분들의 나이도 표현해 내실 수 있어야 되겠고 중국 사람들은 나이를 물으면 자연스럽게 띠도 물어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나이와 띠는 어떻게 표현해 내시는지 연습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실전회화로 말문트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준이가 외할아버지 댁에 갔어요. 그래서 외할아버지가 민준이에게 아, 민준 오래간만이구나. 나이를 묻습니다. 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니? 라고 묻습니다. 자, 그럼 우리 들어가 볼까요? 민준아, 민준. 자, 여러분 남자 이름에 많이 들어가고요. J와 Q와 X 뒤에 U는 항상 점 두 개 땡땡이 찍어주시고요. 입술 모양 바뀌면 안 되는 위 발음이다라는 거 체크해 주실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민준이라고 읽으시면 안 되겠고요. 민준, 준, 준 성조까지 넣어서 민준, 민준, 민준 들어가셔야 되겠죠. 자, 오래간만이다. 제가 한번 리듬을 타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好久不见,好久不见 이렇게 자연스럽게 듣고 따라 읽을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의 성조가 어떻게 변했는지 여러분 정확하게 숙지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볼견자가 있어요. 보다 见 사성이에요. 见, 见. 그럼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못했다, 부정부사 不 들어갈 텐데요. 不는 원래 사성입니다. 하지만 그 뒤에 사성이 나왔을 때는 몇 성으로? 이성으로 바꿔서 표기하고 읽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不见 들어가셔야 되겠네요. 不见, 不见, 不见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랫동안 라고 해서 삼성과 삼성이 나오니 앞에 있는 삼성은 이성으로, 삼성 뒤에 이성이 나오니 반삼성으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리듬 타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好久不见,好久不见. 큰 소리로 따라 한번 읽어볼게요. 好久不见. 중국 친구를 오래간만에 만났어요. 好久不见 들어가셔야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久, 久, 久를 사성으로 읽으세요. 好久라고요. 久가 아니라 久 사성이 아니라 반삼성의 개념 久, 久, 久 이 개념을 읽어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好久 그 다음에 不가 아니라 不 끝까지 올려주셔야 되겠죠. 不가 아니라 不. 그래서요. 好久不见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반삼성과 이성 포인트 잡아드립니다. 好久不见, 好久不见,好久不见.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어요. 오래간만이구나 라는 말을 표현해 주실 수 있겠죠. 자, 나이를 물어볼 때 여러분 多大 얼마나 크냐라는 형용사 大를 쓴다는 거겠죠. 나이가 얼마나 되었니? 나이가 어떻게 됐니? 란 말입니다. 你多大,你多大 나이를 물었어요. 자, 그러면 나이를 물었을 때 그 대답은 여러분 모든 문장에는 동사가 있거나 형용사가 있어서 문장상에 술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묻거나 그 다음에 가격을 묻거나 키와 몸무게 등을 시간 등을 물어볼 때는 명사 자체가 술어가 되므로 是이라는 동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답할 때 我是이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이 들어갑니다. 명사 자체가 술어가 되어서 나이, 우리 나이 뒤에는 세, 살이라는 명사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20살이에요. 我20岁, 我20岁, 我20岁. 여기에서 명사 자체가 술어가 된 명사 술어문의 특징을 우리 Day 11에서 정확하게 파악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어요. 많은 분들이 동사 是를 넣는데 이 나이를 묻는 표현에서는 뭘 쓰지 않는다? 동사 是를 쓰지 않는다. 왜요, 여러분? 명사 자체가 술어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올해 20살이에요. 我20岁, 我20岁. 我20岁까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실전의 여러 말문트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상대방에게 나이도 물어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 你多大? 그러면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나이를 물을 때 我岁 여러분들의 수사만 넣어서 적절한 나이까지도 표현해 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我20岁我20岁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나이를 물어보면 습관적으로 뭐 들어간다고 여러분? 띠를 물어봅니다. 무슨 띠에 속합니까? 항상 중국어에는 동사가 중요해요. 그래서 동사 属 무슨 무슨 띠에 속하다, 무슨 무슨 띠이다 라고 해서 주술목 잡아주시고 접속사 그러면 那까지 들어가있습니다. 그러면 띠가 뭐니? 들어가야 되겠죠. 那你属什么 성조 변화 체크하십시다. 삼성과 삼성이 나오니 앞에 있는 삼성은 이성으로 그리고 반삼성 이성으로 읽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띠가 뭐니? 那你属什么?那你属什么?那你属什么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도 띠에 여러분들에 해당하는 띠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저는 호랑이 띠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럼 들어갑니다. 삼성, 삼성, 삼성 세 개니까 我属虎까지 들어가셔야 되겠죠. 我属虎 앞에 있는 삼성들 모조리 다 이성으로 읽어주셔야 되겠고요. 我属虎我属虎까지 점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那你属什么?我属虎까지 여러분들 띠도 관련해서 연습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께서 와, 키도 참 크구나 이럽니다. 그래서 니 키를 뭐라고 하죠, 여러분? 个子,个子,个子. 너가 키도 참 크구나. 你个子也很高啊。你个子也很高啊. 성조 변화 정확하게 숙지하시면서 你个子也很高啊。你个子也很高啊. 그러니까는 민준이가 对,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나이와 키와 몸무게, 시간과 가격 등을 나타내는 명사들은 문장상에서 명사 자체가 술어가 되므로 저 1m 80입니다 라고 했을 때 미터 단위 들어갑니다. 미. 그래서 1m 8입니다. 1m 80입니다. 이런 말이겠죠. 그러면 我1米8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我1米8是이라는 동사를 쓰지 않고 명사 자체가 술어가 되더라. 我1米8我1米8. 그래서 1m 80이라는 표현을 중국어에서는 我1米8, 1米8라는 표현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나이, 여러분들의 띠와 여러분들의 키까지도 표현해낼 수 있는 연습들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Day 11을 통해서 이런 연습해보시면 되겠고요. 성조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듣기 음원 파일 들으시면서 큰 소리로 정확한 발음으로 리듬 타는 연습 들어가도록 할게요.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明俊，好久不见，你多大？
민준, 好久不见，好久不见，好久不见. 여러분 느끼셨죠? 好久不见 이렇게 정확하게 읽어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你多大? 민준, 好久不见，你多大? 그러니까 민준이가 대답합니다.
我20岁。
我20岁. 여러분들의 나이도 이야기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 여기에서는 是라는 동사를 쓰지 않는다. 我20岁，我20岁，我20岁. 하나는 권설음, 하나는 설치음, 두 개의 발음들을 구분하셔서 읽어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我20岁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할아버지께서 아, 띠는 뭐니? 라고 묻네요.
那你属什么？
那你属什么?那你属什么?那你属什么? 라고 민준이가 대답합니다.
我属虎。
我属虎，我属虎，我属虎. 성조의 변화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자, 마지막에 들어갈게요.
你个子也很高啊。
你个子也很高啊。你个子也很高啊。你个子也很高啊。 그러니까 민준이도 역시 대답합니다.
对，我1米8。
对，我1米8。对，我1米8。是라는 동사를 쓰지 않아도 명사 자체가 술어가 될 수 있는 문장, 명사 술어문의 특징들을 우리 Day 11에서는 잘 파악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어요. 我1米8，我1米8，我1米8까지 기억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우리 자동 발사 중국어 첫걸음에만 있는 거죠. 여러분 드라마 버전 들으시면서 생동감 넘치게 중국 사람들이 말하는 속도대로 우리 듣고 따라 읽는 연습 마지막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바로 듣고 따라 읽고 바로 듣고 따라 읽는 연습 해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드라마 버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明俊，好久不见，你多大？
참 재밌죠, 여러분. 민준, 好久不见，你多大? 굉장히 생동감 넘치고, 민준, 好久不见，你多大? 민준, 好久不见，你多大? 여러분들도 중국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이런 표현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동 발사되셔야 되겠죠. 민준, 好久不见，你多大? 네, 민준이가 대답합니다.
我20岁。
我20岁。我20岁，我20岁，我20岁라고 대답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띠도 물어봅니다.
那你属什么？
那你属什么？那你属什么？那你属什么？那你属什么？ 자, 대답합니다.
我属虎。
我属虎，我属虎，我属虎，我属虎。 자, 민준이의 대답에 외할아버지가 아, 키도 크다고 칭찬을 합니다.
你个子也很高啊。
你个子也很高啊，你个子也很高啊，你个子也很高啊。 그러니까 자기의 본인의 키까지 표현해 내실 수 있어야 되겠죠?
啊，对，我1米8。
啊，对，我1米8。啊，对，我1米8。啊，对，我1米8까지 정리해 보시면 되겠죠? 우리 Day 11을 통해서 你多大? 나이를 묻는 표현과 여러분들의 나이를 표현해낼 수 있고 你属什么? 여러분들 띠와 이야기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고 키가 얼마인지까지도 여러분 대답해보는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Day 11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나이를 묻고 답하고 띠를 표현해내고 여러분들의 키까지도 표현해낼 수 있는 연습들을 해보시길 바랍니다.